자, 오늘은 7주차의 내용, 에스더부터 시편까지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1쪽에 보시면 먼저 에스더의 개론이 나옵니다. 자, 제목은 본서의 주인공으로서 여러 가지 많은 활약을 했던 에스더라는 여인의 이름을 그대로 사용을 했죠. 그래서 히브리어 성경에도 보면 에스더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 성경에도 에스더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자는 미상이고 기록 연대는 BC 464년에서 435년 사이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수신자는 멸절의 위기에서 구원받은 페르시아 제국 내의 모든 유다인을 1차 수신자로 하고 있고요. 그 내용은 부림절 제정의 기원이 된 하만의 유다인 멸절 음모에서의 구원 사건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장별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에게는 와스디라는 왕비가 있었는데요. 이 와스디가 하루는 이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명령을 어기게 되죠. 그래서 아하수에로 왕이 와스디를 폐위시킵니다. 그리고 새로운 왕비를 찾기 위해서 많은 여인들을 모으게 되고 그 중에서 에스더가 왕후가 되죠. 자, 에스더에게는 모르드개라는 이제 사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거의 에스더를 키우다시피 했습니다. 근데 이 모르드개가 하만이라는 사람의 굉장한 미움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만이라는 사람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 가는 굉장한 권력자였는데 이 모르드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이 유다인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 외에는 그 누구에게도 절을 하지 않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만이 지나갈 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경외하고 경배하고 그 다음에 절을 하는데 모르드개만 유독 이제 자기한테 절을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 하만이 굉장히 기분 나빠하고 굉장히 분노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죠. 근데 이 하만이 모르드개뿐만이 아니라 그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모든 유다인들을 다 멸절해야겠다라고까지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하만이 분노를 해서 왕한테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왕은 또 이제 큰 생각 없이 하만이 하자는 대로 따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만은 유다인을 다 죽일 그런 음모를 꾸미게 되죠. 자, 이 이야기를 들은 모르드개가 굉장히 슬퍼하고요. 그 다음에 당시 왕후였던 에스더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하게 되죠. 에스더가 기도를 하면서 결국 자기도 결단을 하게 되고 왕에게 나아가서 이 모든 사실을 다 알리게 됩니다. 그래서 7장에 보시면 하만이 결국 몰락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미 이제 그 페르시아 전역에는 유다인들을 다 죽이라는 그런 명령이 선포가 됐거든요. 근데 이런 큰 대제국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왕이 내린 명령을 취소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왕에게 부탁을 해서 또다시 유다인을 위한 조서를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유다인들에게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 말고 맞서서 싸워라, 승리를 쟁취해라, 이런 명령을 내리게 되고요. 결국에는 이 하만의 음모 때문에 죽을 뻔했던 모든 유다인들이 목숨을 건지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날을 기념해서 부림절이라고 부릅니다. 자, 히브리어로 부르라는 뜻은 제비를 뽑다라는 뜻이거든요. 여기서 기원을 해서 부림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만이 유다인들을 죽이려고 날짜를 뽑을 때 제비를 뽑았다고 해서 여기서 유래해서 이 날을 부림절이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부림절이라는 명절이 생기게 되었는지 그 기원에 대한 이야기가 이 에스더서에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92쪽에 보시면 에스더의 중요한 주제가 나오는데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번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입니다. 자, 일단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에 관한 직접적인 언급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어떻게 도와주셨다라는 이야기도 언급되어 있진 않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 책의 전반적인 내용을 보시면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담겨 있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유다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에스더를 왕후로 세우신 것, 그리고 하만의 음모가 그렇게 물거품이 된 것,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 안에 있었던 사건이다 라는 것이죠. 자, 그다음 193쪽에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도의 헌신. 자, 하만의 음모로 인해서 유다인들이 다 죽을 뻔했죠. 근데 여기서 자신들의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이 에스더라는 여인이 자신의 생명을 걸고 헌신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일사각오의 정신으로 자신의 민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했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었다. 그래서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헌신이 필요하다라는 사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헌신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195쪽 욥기 내용입니다. 욥기 개론을 살펴보시면 히브리어 원전의 제목도 역시 이욥이고요. 그 다음에 이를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도 이요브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토대로 해서 우리나라 성경도 욥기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저자는 미상입니다. 솔로몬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지만 확실히 알 수는 없고요. 기록연대는 저자에 따라 기록연대가 달라지므로 확정할 수 없지만 만약에 솔로몬이 저자라고 봤을 경우에는 BC 950년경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수신자는 하나님의 섭리 문제로 고민하는 모든 세대 사람들이고요.
내용은 뭐냐? 이유를 알 수 없는 고난, 곧 신정론적 모순 상황에 대한 욥과 친구들 간의 무의미한 변론, 그리고 하나님의 선언을 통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인간 한계 논증 및 절대 신앙의 요청입니다. 자, 장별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과 사탄이 나오죠. 근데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욥에 대해서 굉장한 칭찬을 하십니다. 그러자 사탄이 하나님께서 욥에게 많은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 만약에 그를 시험에 빠뜨리면은 그가 분명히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탄에게 자, 그럼 네가 욥을 한번 시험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1장, 2장에 보시면 이 사탄이 욥을 굉장히 힘들게 시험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2장 끝부분에 보시면 그 욥이 당하고 있는 시험 때문에, 고난 때문에 친구들이 방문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친구들을 보자. 3장에 보시면 욥이 막 이제 좀 자신의 신세가 많이 처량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막 하나님을 뭐 원망하지는 못하고 자기 생일을 막 저주를 합니다. 자, 그러자 이것을 가만히 듣고 있던 친구들이 하나 둘씩 입을 열기 시작하죠. 그래서 4장, 5장에 보시면 엘리바스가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좋은 이야기, 뭐 위로의 이야기가 아니고 욥에 대해서 정죄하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굉장히 상처 주고 안 좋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네가 뭔가 잘못하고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이 아니냐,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6장, 7장에 욥이 반론을 합니다. 8장에서 또 이야기를 듣고 있던 빌닷이 또 똑같이 욥을 공격해요. 네가 뭔가 잘못해서 이런 것을 겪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또 욥이 9장, 10장에서 자기에 대해서 변론을 하죠. 그러니까 11장에 또 친구인 소발이 또 욥을 공격하는, 정죄하는 이야기를 하고 욥이 또 자신을 변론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또 15장에 엘리바스가 또 공격하는 이야기를 하고 욥이 또 변론하고, 18장에 빌닷이 또 이야기하고 욥이 또 변론하고, 20장에 소발이 또 이야기하고 또 이제 변론하고, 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2장에 보시면요. 옆에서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있던 엘리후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욥과 욥의 친구들보다 나이가 좀 어린 사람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 이 사람이 욥을 같이 찾아왔죠. 근데 이 이야기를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뭐 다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자기도 한마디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막 이야기를 막 쏟아붓는 장면이 32장부터 37장까지 나옵니다. 근데 역시 이 엘리후도 제대로 알지 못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렇게 욥과 친구들과 엘리후의 변론이 쭉 이어지다가 38장에 드디어 하나님이 등장을 하십니다. 등장을 하셔가지고 뭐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에 막 대답을 해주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 너네가 나를 알면 얼마나 알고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너네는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이야기를 하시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어떤 뭐 창조의 능력 같은 것들이 쭉 이야기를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권능에 대해서 41장까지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42장에 결론적으로 욥이 야, 내가 진짜 알지도 못한 일을 떠들어댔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하나님을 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라고 회개를 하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시 욥의 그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자, 이런 내용이 욥기의 내용입니다. 자, 욥기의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98페이지에 보시면 자, 1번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인간의 절대 순종입니다. 욥기는 욥이 예기치 못한 채 당하는 고난의 원인 규명을 위한 욥과 그의 세 친구 곧 엘리바스, 빌닷, 소발 및 엘리후와의 논쟁을 길게 다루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막 서로서로 자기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자, 이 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은 이런 것이다. 이제 서로서로 이야기를 하고 다투고 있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들이 아는 것은 형편없는 지식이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자기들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을 안다고 떠들어대었더라. 자, 그런 내용을 욥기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다, 그런 식으로 함부로 이야기하지 말고 우리는 절대적으로 강하고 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 외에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다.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욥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번 의인의 고난의 원인의 한 측면이 되는 사단의 참소. 자, 아까도 이야기를 했지만 욥은 굉장히 의로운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고난을 당했죠. 자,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그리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욥의 친구들과 같이 정죄를 해요. 그러니까 뭔가 우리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닐까? 뭔가 우리가 죄를 지어서 그런 게 아닐까? 그래서 나한테 이런 시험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죠. 물론 우리가 잘못을 해서 고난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욥과 같은 경우도 뭔가 욥이 굉장히 잘못하거나 실수한 게 아니에요. 죄를 지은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런 고난이 있었거든요. 그럼 왜 이런 고난이 있었느냐? 사단이 욥을 유혹하고 공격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욥의 믿음을 꺾고자, 욥의 믿음을 떨어뜨리고자 이제 이런 공격을 사탄이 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고통을 당할 때, 시험을 당할 때 사탄이 공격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십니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라고 이야기하기보다 이게 사탄의 공격이구나. 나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는 사탄의 유혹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절대 거기에 넘어가지 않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4번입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의해 진행되는 세상사. 자, 이 세상에 돌아가는 이 모든 역사와 모든 시간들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 있더라. 이것을 욥기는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주관하는 인물이 뭐 세계 강대국들이나 걸출한 인물들이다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성경은 절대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별의별 일들이 많이 일어나지만 결국 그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거죠. 또 실질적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에 의해서 이 모든 세상사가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02쪽에 보시면 10번 고난당하는 이웃에 대한 이해와 사랑의 요청. 이것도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이유는 다양해요. 죄를 지어서 고난을 당할 수도 있고 사탄이 공격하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을 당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 주변에 어떤 이웃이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있다 그러면 욥의 친구들과 같이 막 정죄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 고난이 왜 오는지 확실히 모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이야기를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그렇게 고난당하는 사람에게 가서 위로해주고 또 그 사람과 함께 울어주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도 욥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03쪽 시편 개론입니다. 자, 원래 히브리어 원전에는 시편 150편 전체에 제목은 없었습니다. 근데 후대에 찬양의 책이라는 의미의 세페르 테일림이라는 제목이 붙여졌고요. 그 다음에 이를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에서는 프살모이라는 제목을 붙였죠. 이것을 영어 성경에서는 Psalms라고 번역을 했고요. 한글 개역 성경은 또 이것들을 토대로 해서 시편이라고 제목을 지었습니다.
자, 저자는 다양합니다. 일단 이름이 명시된 저자들은 다윗, 아삽, 고라자손, 솔로몬, 모세, 헤만, 에단 등이 있고요. 나머지 49편은 미상입니다. 기록연대는 BC 15세기 무렵 모세 시대로부터 BC 5세기 포로귀환 시대까지 대략 1000년 동안 기록되고 다윗 시대로부터 에스라 느헤미야 시대에 이르기까지 약 500년에 걸쳐서 수집되고 편집되었습니다. 자, 수신자는 구약 선민 이스라엘을 1차 독자로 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그분을 찬양해야 할 모든 성도들을 궁극적 독자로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은요. 구약 선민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세상을 향해 고백, 토로, 선언한 노래들의 파노라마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장별 내용은 사실 크게 이 시편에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장별로 내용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 시편이 크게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11쪽입니다. 시편은 크게 총 5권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먼저 제1권은 1편부터 41편까지고요. 2권은 42편부터 72편까지, 3권은 73편부터 89편까지, 4권은 90편부터 106편까지, 5권은 107편부터 150편까지입니다. 자, 시편은 다윗이 제일 많이 기록을 했죠. 그래서 다윗의 시가 73편이나 되고요. 아삽의 시가 12편, 고라 자손의 시가 11편, 솔로몬 2편, 모세 1편, 헤만 1편, 에단 1편, 그리고 미상이 많이 있습니다. 자, 넘어가서 시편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212페이지에 보시면요. 일단 첫 번째, 개인과 공동체의 탄원 시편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구원을 간구하는 내용이죠. 자, 밑에 이 시편들이 다 그런 탄원 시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시편들은 자포자기와 절망의 순간에 있는 신자들에게 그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 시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운 행동을 찬양하는 시편들이고요. 우리가 입으로 말하는 모든 기도에는 감사의 요소가 있어야 되고 이 시편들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깨닫고 감사의 확신과 감정을 표현하게 하죠. 그래서 3번 취임 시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를 묘사하는 시편이고요. 이런 시편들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을 전능한 창조자이자 그분을 모든 피조물 위에 최고의 권위를 가진 주님으로 깨닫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순례 시편이 있습니다. 예배자들이 유대인의 절기에 예루살렘을 향해 여행할 때 부른 시편입니다. 자, 이 시편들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예배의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왕의 시편이 있어요. 하늘에 계신 이스라엘의 왕 및 이 땅에 있는 왕의 통치를 표현하는 시편이고요. 이 시편들은 우리에게 매일 그리스도를 우리 삶의 주권자로 모셔야 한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 시편이 있습니다. 예배자에게 지혜와 의로움에 이르는 길을 가르쳐주는 시편이고요. 이 시편들은 우리가 삶의 방향과 하나님의 뜻을 찾고 있는 결단의 시기에 특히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주 시편이 있어요. 예배자가 그의 대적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하기를 호소하는 시편이죠. 자, 이 시편들은 우리에게 악행을 저지른 사람들을 향한 우리의 감정을 솔직히 드러내도록 하며 우리가 이런 감정들을 극복하고 용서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다양한 시편의 종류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편의 중요한 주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은 모두 그 저작 배경이나 동기, 저자, 시대 등이 각기 다른 독립적인 150편의 시들의 모음집입니다. 따라서 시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 내용 전개와 구성면에서 전체가 연속성을 유지하면서 한 권의 책을 구성하고 있는 성경의 여타 책들과는 구분이 되죠. 그리고 당연히 메시지도 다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시편들의 어떤 핵심 메시지들, 그런 것들을 좀 요약해서 살펴보면 밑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내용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시편에 나오는 핵심 메시지들. 첫 번째, 하나님은 초월자요 자존자이시다. 두 번째, 하나님은 영이시다. 세 번째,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절대 공의로우시다. 네 번째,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다섯 번째, 하나님은 불변 신실하시다. 여섯 번째, 참되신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한 분이시다. 일곱 번째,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자이시며 통치자이시다. 여덟 번째, 하나님은 구속 언약의 수여자이시며 구원자이시다. 아홉 번째, 하나님은 선민을 택하시고 보호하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 열 번째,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신다. 11번째, 하나님은 종말론적 심판을 통하여 악인을 멸하고 의인을 구원하실 것이다. 12번째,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인간은 한계가 뚜렷한 존재이다. 13번째, 모든 인생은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이다. 14번째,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대한 바른 자세 여부가 영생과 영벌을 결정한다. 15번째, 모든 인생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 16번째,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대적하는 자는 필히 망하게 된다. 17번째, 하나님은 인류 구속을 위하여 메시아를 보내실 것이다. 18번째, 하나님의 택한 성도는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기에 마련이다. 19번째, 하나님의 복음이 만민에게 전파될 것이다. 20번째, 하나님은 자기를 의뢰하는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 21번째, 의인과 악인 중 최종 승리자는 의인이다. 22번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인생 최대의 복이다. 자, 이런 메시지들을 우리가 시편의 내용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공통적으로 고백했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었죠. 우리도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모든 신앙의 메시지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느끼고 체험하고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런 내용을 기억하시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읽으시면 되겠습니다.